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연금을 부탁해 이 편 대륙의 지멘스, 마인드레이, 어, 우리 말로 한자를 번역하면 매서의료라고 하는 종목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어, 해당 종목은 삼성 코덱스 심천 차이넥스트나 한화 Arirang 심천 차이넥스트라는 이티에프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근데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 개인연금은 저희 중국의 심천 증시에 있는 차이넥스트라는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에 제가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어, 최근 코로나 그리고 어, 시절을 하수상한 과정에서도 보면 주가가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긍정적인데요. 그래서 어, 제가 심천 차이넥스트라는 이티에프를 구성하는 종목들을 좀 하나하나씩 뜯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어, 원스푸드라고 그래서 중국 최대의 양돈 그룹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뭐 애널리스트나 아주 전문적인 분석보다도 장기적인 성장과 좀 중국의 거대한 내수 시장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어, 시가총액 이번엔 두 번째인 어, 션전 민드레이 바이오메디칼이라고 써 있는데요. 요거를 마인드레이라고 읽기도 하고 민드레이라고 하더라고요. 션전이라고 하는 건 이제 심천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해당 종목을 찾아보면 종목의 ticker, 즉 종목 번호죠. 찾아보실 때 삼공공칠육공으로 찾으시면 확인이 쉽게 가능하시고요. 중국 최대 의료기기 제조업체다. 그리고 매서의료라고 부르고요. 별칭이 대륙의 지멘스라는 거예요. 어, 구십일 년도에 중국 심천에서 설립이 됐는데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 어, 중국 심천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의료기기 장비 및 연구, 개발, 제조, 판매 등등, 어, 특히 뭐 체외 진단이라든가 의료 영상 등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고 그다음에 서비스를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빨간색으로 표시했지만 환자 모니터링 장치, 뭐 바이탈이라고 통상 의료 드라마 같은 데 많이 나오는 장비고요. 초음파 장비, 체외 진단기 등 삼 대 제품군이 주력 상품이라고 합니다. 왼쪽에 revenue, 매출이 늘어나는 부분을 보시면 이 절대적인 숫자보다도 숫자의 증가를 보시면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무섭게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 역시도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아마 차이나 헬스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있었는데요. 중국은 지금, 어, 중국 내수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글로벌 다국적 의료 장비 기업들, 다 국산화시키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 규제를 좀 완화해줌과 동시에 혜택을 국산 기업에게 좀 주는, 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기적인 성장성이 앞으로도 좀 지속될 거다는 기대감이 많고, 보이시는 주가와 같이 주가도 무섭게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올해 들어서 더 크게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사십사 점 이 billion, 그러니까 우리 원화로 환산하면 오십사조 원 정도 되거든요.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를 제외하면 이 위인 하이닉스가 육십일조고요. 삼 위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십일조 정도 되는 걸 감안해 보시면 뭐 중국 심천 증시에 상장돼 있고 거의 그 심천 차이넥스트라는 지수에 두 번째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규모가 크다. 역시 대륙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 홈페이지도 그 민드레이라고 치시면 네, 쉽게 들어가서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 회사가 어떤 제품들을 만드는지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렸던 vital sign monitor, 그 환자 상태 모니터가 대표적인 그 품목이거든요. 어, 의료 드라마에 보시면 뭐, 예, 김사부 같은 데 보시면 뭐 vital sign 나오는 환자 상태 모니터죠. 이거랑 뭐 마취의들이 쓰는 이런 기본적인 모니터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초음파 영상 진단 장치. 요게 성장세가 상당히 놀랍다라고 합니다. 어, 화면에 보이시는 흑백으로 보이는 영상이 이제 최근에는 초음파가 컬러로 대체되고 있고 뭐 쓰리디로 이렇게 입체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트렌드로 가고 있는데, 과거 뭐 지멘스 등등 글로벌 의료 어, 장비 회사들이 거의 중국 내수 시장을 독점하고 있었다면 지금은, 어, 이런 그 매서 의료 종목이, 마인드레이는 종목이 다 대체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거의 뭐 무서운 속도로 연평균 육 퍼센트가 넘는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고, 어, 이 시장 규모도 뭐 조 단위가 넘는다라고 하니까 상당히 큰 규모고요. 그리고 기타 의료용 조명기기 같은 사업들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동심장 충격기 같은 사업도 하고 있고요. 인공호흡기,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 가장 수요가 딸려서 엄청난, 어, 좀 전 세계적인 요청을 받는 의료 장비 중에 하나죠. ventilator라고 하는 인공호흡기 사업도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뉴스핌에서도 잘 정리해 주신 기사가 삼월 달에 있어서 제가 마찬가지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매서의료는 전 세계 백구십여 개 국가에 현재 수출을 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의 환자 감시 장치 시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vital sign monitor 같은 거예요. 이거에 선두를 이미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글로벌 시장에서는 벌써 삼 위에 등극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이의 배경을 찾아보면 이런 환자 감시 장비 분야에 특화된 미국 업체 데이터스코프라는 회사를 이미 십이 년 전인 이천팔 년도에 인수를 해서 미국 시장의 유통 판로를 확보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에는 뭐 조나레라는 회사를 또 인수를 해서 초음파 기기 분야의 핵심 기술을 확보했다는 거죠.
상당히 이런 엠앤에이를 통해서 어, 인수합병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기술력을 더 확장시키고 또 중국의 저가, 그다음에 엄청난 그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해서 어, 매출과 이익을 확장시키는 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별 매출 추이를 보시더라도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순이익 역시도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원스를 비롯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매서의료도 그렇고요. 이런 중국 시장의 내수 그리고 국산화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정책적 테마까지 가미된 놀라운 성장성을 보여주는 기업들이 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대표 기업들이 현재 심천 차이넥스 지수의 어, 상당수 상위 그룹을 이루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종목을 좀 저도 스터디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은 두 번째 어, 대륙의 지멘스라고 하는 매서의료의 놀라운 성장성 그리고 어, 주요 사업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가장 쉽게 어, 구입할 수 있는 어, 단돈 만 원도 하지 않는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어, 차이넥스트 심천 이티에프를 사시면 이런 기업들을 다 같이 사서 장기적인 성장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감사합니다.